아버지께서 건강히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유산을 달라고 요구하여 그 돈을 받아 아버지를 떠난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돈을 가지고 마음껏 자유를 누리며 살아보려 했지만 금세 모든 소유를 탕진한 채 깨지고 상처받아 버림받게 됩니다. 모든 것이 엉망이 되어버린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바라보며 죄책감과 깊은 절망에 빠져있던 그가 이제 마지막 용기를 내어 자신이 버리고 떠났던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손에는 가득한 진흙발에는 유리 조각, 헝클어진 머리와 헤어진 옷, 텅 빈 주머니와 나를 파고드는 바람, 바닥까지 떨어진 나의 영혼. 나 이제 당신이 더 이상 필요가 없다고 내 마음대로 제발 내버려 두라고. 당신을 떠났지만 단 한 번도 내게 진정 원했던 기쁨은 없었네. 허, 아버지 내가 당신께 돌아옵니다. 철없는 아들을 아직 사랑하시나요? 흐르는 눈물을 품고 본향으로 갑니다. 나의 영혼의 간구 들으소서. 내 아들아, 사랑하는 자여, 오늘도 너를 기다리고 있었노라. 언약의 반지를 내게 주고 잔치를 열리라. 가장 귀한 옷으로 내게 입히리라. 음, 가장 귀한 옷으로 입히리라. 나의 독생자의 피로. 내 아들아, 사랑하는 자여,
아들을 기다리고 달려가 맞아주시는 아버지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도 너를 기다리고 있었노라. 언약의 반지를 내게 주고 잔치를 열리라.
하나님은 지금도 그 사랑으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가장 귀한 옷으로 내게 입히리라.